거의 다 도착해 갑니다. 네. 이쪽에 1층, 2층 침대가 있고요. 제가 잤던 방이 아니고 제가 잔 침대는 여기서 제가 예, 하룻밤을 잤습니다. 예, 이렇게 중국 침대하고 많이 닮았죠. 중국 침대가 아니고 중국 열차랑 많이 닮았죠. 네. 근데 더 깨끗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중국도 많이 좋아졌죠. <laughs> 여기는 기차에서 알게 된 클럽이라는 인도 친구가 잤던 방입니다. 잤던 룸이 아니고 잤던 침대입니다. 침대칸입니다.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어제 기차가 좀 많이 연착을 해가지고 지금도 달리고 있습니다. 지금 7시 15분이 지나고 있네요. 7시 15분이 지나고 있죠. 아침. 이게 인도 열차의 감성입니다. 감성.